네, 내일도 한반도 평화를 위한 가톨릭교회의 노력이 이어집니다. 내일 오전 11시 북한이 바라보이는 임진각에서 한반도 평화기원미사가 봉헌됩니다. 갈라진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기원하는 한반도 평화기원미사는 내일 오전 11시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에서 봉헌됩니다. 미사는 서울대교구장이자 평양교구장 서리인 염수정 추기경이 주례하고 주한 교황대사인 알프레드 슈에레브 대주교와 한국 천주교 주교단이 공동으로 집전합니다. 강론은 주교회의 의장 김희중 대주교가 할 예정입니다. 전국교구 차원의 한반도 평화기원 미사는 8년 만으로 15,000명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사 중에는 천주교 신자뿐 아니라 국민 모두가 한반도 평화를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줄 것을 요청하는 대국민 호소문이 발표되고 평화 상징물도 봉헌될 예정입니다. 미사에 앞서 오전 10시부터는 록그룹 부활과 수원 가톨릭 소년소녀 합창단이 출연하는 평화음악회가 열립니다. 한국 천주교는 매년 6월 25일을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한 기도의 날로 지내면서 전국 성당에서 남북 통일기원 미사를 봉헌해왔습니다.